찬송가 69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69장 찬송입니다.
온 천하 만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금빛 나는 밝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차게 부는 바람아, 떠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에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흘러가는 맑은 물 다 주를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좋아 많은 밝은 불 그 빛과 열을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귀한 땅은 날마다 한없는 복을 펼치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위의 꽃과 그 영광 나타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늘 용서하며 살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고통 슬픔 지닌 자 내 근심 주께 맡겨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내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주님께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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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36장 26절에서 37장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36장 26절에서 37장 마지막 절까지 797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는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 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 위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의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두나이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엘리후라고 하는 친구는 나이가 동년배에 비해서 어려서 그랬는지 처음에는 이제 논쟁에 참여하지 않고 가만히 듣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제 참다 못해서 논쟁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간 참고 있으면서 못했던 이야기들을 한꺼번에 쏟아내게 되는데 32장에서 37장에 이르기까지 혼자서 아주 길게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후는 자기가 무척 꽤나 똑똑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알지 못하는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욥을 설득하고, 자기가 설득하면 아마 욥도 태도를 바꿀 것이라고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욥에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욥이 전혀 미동도 없고 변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욥이 하나님과 논쟁에서 자기의 무고함을 좀 풀고 싶다 이런 말을 한 것에 대해서 엘리후는 욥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대로 소환을 해서 우리의 뜻대로 막 변론을 하고 논쟁을 하고 우리가 막 불평을 쏟아낸다고 해서 그걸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는 다른 초월적인 하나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초월적인 존재로 찬송하고 경배하고 예배할 대상이지 우리가 그분을 소환해서 논쟁을 하고 따지고 이럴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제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36장 26절 이하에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불만이 있다고 하나님을 막 소환해서 논쟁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을 이제 강조합니다. 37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를 언급하면서 여기에 이 창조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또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15절에서 24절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바라보고 거기에 비해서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 존재인지 깨달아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를 주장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를 깨달아라 하는 이제 이야기로 엘리후의 이야기가 오늘 마무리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봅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불만이 있다고 해서 불평을 하도록 소환해서 논쟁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친구들과의 논쟁을 하면서 지쳐 있었던 욥은 이제 나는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건 무의미하다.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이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원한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후는 26절에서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라 우리가 그를 알 수도 없고 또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도 없는 그런 초월적인 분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소환해내고 하나님을 우리가 하소연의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배하고 감탄하고 찬양할 대상이라는 거죠. 엘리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증명해 내려고 합니다. 27절에 보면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또 28절에서도 이어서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욥기에 이제 종종 나타나는 것으로 물의 이제 순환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태양열에 의해서 물이 증발을 하고 그것이 구름에 갇혀 있다가 다시 비로 내리게 되고 그것이 다시 태양열로 증발을 하고 하도록 한 이 물의 이 순환 과정, 이것을 만드시고 그것을 운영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또한 29절에 보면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구름 속에서 또 그의 장막에서 우레소리를 만들어내시는데, 그런 우리가 도저히 도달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느냐, 깨달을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30절에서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그 번개, 하나님의 하시는 그 일들은 이 땅뿐만 아니라 바다 밑에까지 하나님의 통치 영역은 예외가 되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아무리 지혜롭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늘의 구름이나 천둥, 번개, 그리고 깊은 바닷속까지 다 헤아리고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31절 말씀과 같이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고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기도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은 이 자연현상을 통해서 때로는 이 천재지변으로 세상을 심판하기도 하시고, 또 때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히 주시면서 또 따뜻한 햇볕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추수를 얻게 하시기도 하는 분입니다. 32절과 33절에서 하나님이 이 자연현상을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말씀합니다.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는도다. 그러니까 마치 이 번개를 어떤 심판할 대상자를 과녁 삼아서 번개를 이렇게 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분이다. 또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가축들, 짐승들도 하나님의 이 천재지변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것을 육감적으로 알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결국 엘리후가 욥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짐승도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것을 아는데 어떻게 사람이 된 욥이 우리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네가 이렇게 징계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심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욥을 꾸짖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면 이 창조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가를 이제 부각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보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이 엘리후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초월성을 느낄 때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다. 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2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입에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그것을 꼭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뭔가 3절에 보면 그것이 이제 천둥 번개를 통해서 이 땅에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둥이 칠 때 번개불이 함께 나타나죠. 그리고 그 후에 천둥이 소리가 나게 됩니다. 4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천둥 번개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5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엘리후는 이렇게 하나님이 천둥 번개 치는 것도 우리가 헤아릴 수 없다면 욥에게 하나님 주신 고난도 우리가 다 헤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나는 억울하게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다. 이렇게 불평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뭘 안다고 하나님 앞에 이래라 저래라 불평하느냐는 거예요. 6절 이하에서는 이제 눈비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갑니다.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것도 작은 비, 큰 비가 내리는 것도 다 하나님이 명하셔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자연이 순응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 우리를 돕지 않으시면 우리가 아무리 부지런해도 비가 안 내리는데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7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셨다 그럽니다. 이 말은 뭐 진짜 뭐 어떤 표시를 했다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을 통해서 우리를 알 수 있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위대한 자연 현상 앞에 우리가 굴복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또 8절에서는 자연에 비교적 잘 순응하고 사는 이 짐승들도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또 험한 이 날씨를 만나게 되면 굴 속에 머무르고 밖에 나오지 못한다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도 하나님이 어떤 고난을 주시고 또 힘든 역경을 주시게 되면 그냥 가만히 숨어서 하나님 앞에 나 잘못했습니다 그래야지 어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꾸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9절 이하에서는 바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밀실은 하나님이 폭풍우를 저장해 두었던 이 비밀스러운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말 역시 이제 폭풍우, 추운 북풍, 다 하나님이 어디엔가 준비하고 계셨다가 필요할 때 내보내시고 주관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10절에서는 하나님이 추운 바람을 불게 하셔서 얼음을 얼게 하시고 또 언 부분이 많을수록 얼지 않은 부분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11절, 12절에서는 36장에서 살펴본 말씀과 같이 구름이 생기고 그것이 비로 내리고 또 비가 내렸던 것들이 다시 위로 올라가는, 증발하는 이런 물의 이제 순환 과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13절에서는 이 모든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하고 긍휼을 베푸시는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비를 내리고 햇볕을 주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고 하는 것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것이 되기도 하지만 이것이 과하거나 또 불필요한 것들이 오게 되면 그게 재앙이 되고 심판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이 생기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자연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이 위대하신 사건을 보면서 우리 인간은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세 번째 단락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14절에 보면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 대자연과 이 자연 현상을 주관하시는데 이 자연 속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깨달아 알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15절부터 쭉 설명을 합니다. 15절에서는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네가 아느냐. 또 16절에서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17절에 보면 따뜻한 남풍이 불게 되는 원리를 아느냐. 또 18절에서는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느냐. 지금은 하늘을 마치 유리 거울을 펴놓은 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과 구름을 이렇게 만드시는데 거기에 우리 인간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거나 거기에 관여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야기들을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이 자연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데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 깨달을 수도 없고 거기에 뭐 조력을 하거나 도움을 주거나 협력할 능력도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요즘에는 이제 과학적으로 많이 발달을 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자연 현상들을 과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뭐 굳이 그렇게 어떤 뭐 과학의 현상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거죠. 21절에 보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뭐 구름이 끼어 있거나 또 뭐 안개, 먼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태양을 우리가 잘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뭐 태풍이 불거나 바람이 확 불어서 하늘이 깨끗해지고 나면 하늘을 우리가 뚜렷하게 푸른 하늘을 볼 수 있고 또 거기에 태양도 아주 강한 빛을 비추어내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태양을 볼 수조차 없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고난의 먹구름이 우리 인생을 가리고 있으면 그 고난 속에 가려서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지만 그 모든 고난을 다 견뎌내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고난을 다 거두어 가시게 되면 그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섭리를 그제서야 깨닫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22절에 보면 엘리후가 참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극지방, 남극이나 북극 같은 데 보면 지구의 양쪽 끝부분에서 이 오로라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 하늘에서 황금 같은 빛이 나온다. 오로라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엘리후가 이 오로라 현상을 어떻게 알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이제 현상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엄이 그 속에 있음을 깨닫게 된 거죠. 23절에 보면 지금까지 엘리후가 했던 말들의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전능하시고 또 공의로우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악된 인간이 함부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은 지혜롭다는 자를 무시하시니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 뭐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 똑똑한 척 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셨을 때 그 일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건가 결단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엘리후의 이제 이런 말들을 들어보면 문자적으로는 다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그 신념을 신앙이라고 착각하며 살아오기가 쉽다는 것을 엘리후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신념과 신앙이 어떻게 다릅니까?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으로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에 대한 표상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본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깨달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파편적인 지식을 가지고 내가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다, 신앙은 이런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낸 것이 그 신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신념을 벗어나기 위해서, 참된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전부라고 하는 교만을 버리고 겸허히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이 고난당하고 있는 욥과의 관계에서는 어떤 종교와 신념과 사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고 함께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도 마찬가지죠. 욥과의 대화에서 뭐가 잘못됐습니까? 문자적으로 보면 다 옳은 말이기는 하지만 결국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욥에게 공감해주고 연대감을 가져주는 것이 아니라 섣불리 해석자가 되어서 너는 이래서 잘못이야, 이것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야, 지금이라도 빨리 회개해, 너는 죄인이야, 이런 식으로 고난을 해석하는 자의 자리에 그쳤다라는 거죠. 우리는 고난을 해석하는 자가 아니라 고통당하는 자의 친구가 되어주고 함께 해주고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 특히 엘리후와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념에서 갇혀 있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달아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엘리후와 같은 그런 한계에 갇혀 있지 않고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날마다 새롭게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후가 틀린 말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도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것을 자기의 신념으로 가지고 있었고 그 신념 속에 갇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고 내가 알고 있는 신앙적 신념이 참된 신앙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기에 우리의 겸손한 마음으로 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고 고난당하는 자 앞에 고난의 해석자가 아니라 고난에 함께하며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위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언행심사를 지켜주시고 누구를 만나든 무슨 말을 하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